혹시 횡단보도 초록불이 끝나기 전에 못 건널까봐 마음 조이신 적 있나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안 그랬는데 횡단보도 건너기가 버거워졌다니 속상하시죠? 이런 변화는 왜 생기는 걸까요? 바로 뼈가 약해져서예요. 뼈가 약해지면 걸을 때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니까요. 제가 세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대답해 보세요. 첫째, 최근 6개월에서 12개월의 사이에 허리 통증이 심해진 느낌 드시나요? 둘째, 계단 오를 때 한 층만 올라가도 다리가 후들거려서 난간을 찾으시나요? 셋째, 의자에서 일어날 때 한 번에 휙 일어나기가 어렵나요? 하나라도 해당되면 나도 모르게 뼈가 약해지는 골다공증, 즉 뼈에 구멍이 송송 뚫려 약해지는 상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게 시작되면 회복이 어려워질 수 있고 골절 위험이 점점 커집니다. 모르고 지나가면 앞으로 10년 안에 골밀도의 3분의 1이 사라집니다. 낙상 골절 위험은 3배 늘고 허리뼈가 주저앉을 수도 있어요. 독립적인 노년기를 꾸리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관리하면 충분히 바꿀 수 있어요. 제가 끝까지 말씀드릴 내용은 우유보다 흡수율이 1.5배 높은 보물 음식 3가지와 한 달 만에 골밀도를 높이는 황금식단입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체크해 볼까요? 오늘 아침 일어날 때 허리가 묵직했나요? 이런 느낌이 드신다면 정상이에요. 많은 분들이 겪고 계세요. 의지 탓이 아닙니다. 잠깐 메모해 보세요. 오늘 아침 우유 한 잔 마셨는지, 칼슘 영양제 먹었는지 적어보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내가 칼슘을 얼마나 챙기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왜 우유만으로는 부족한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우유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문제는 우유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우유 한 컵에 칼슘이 들어있지만 시니어분들은 하루 필요량이 훨씬 많아요. 그럼 우유를 4잔에서 6잔 드셔야 합니다. 게다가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우유 속 칼슘은 흡수율이 30% 정도밖에 안 됩니다. 100을 먹으면 30만 뼈로 가고 나머지는 그냥 몸 밖으로 나가는 거죠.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우유 속 칼슘이 장에서 흡수될 때 칼슘 결합 단백질이 필요한데 나이가 들면 이 단백질을 만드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게다가 우유 속 인산 성분이 칼슘과 결합해서 흡수를 방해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유를 열심히 드셔도 뼈가 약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우유만 믿고 계시는 분들을 보면 몇 년 후 골밀도 검사에서 예상과 다른 결과를 받고 방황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면 흡수율이 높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칼슘은 얼마나 먹느냐보다 몸이 얼마나 흡수하느냐가 진짜 핵심입니다. 흡수율이 40% 넘는 음식이 있어요. 같은 양을 먹어도 뼈로 가는 칼슘이 1.5배 많아집니다. 오후에 무거운 허리 통증이 덜해집니다. 다음으로 우유보다 흡수율이 높은 세 가지 음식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음식, 바로 통깨입니다. 많은 분들이 통깨를 그냥 고명 정도로만 생각하세요. 밥 위에 솔솔 뿌리거나 나물 무칠 때 조금 넣는 정도죠. 그런데 통깨야말로 진짜 칼슘 폭탄이에요. 통깨 한 큰술에 칼슘이 우유 반잔만큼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흡수율이에요. 통깨의 칼슘 흡수율은 40%가 넘습니다. 우유보다 10% 이상 높은 거예요. 왜 그럴까요? 통깨에는 마그네슘과 아연이 함께 들어있어서 칼슘이 뼈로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마그네슘은 세포막의 칼슘 통로를 열어주는 열쇠 같은 역할을 해요. 칼슘이 장세포를 통과해서 혈액으로 들어갈 때 마그네슘이 없으면 이 문이 제대로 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칼슘이 뼈세포에 도착했을 때 마그네슘이 칼슘을 뼈 기질에 단단히 결합시키는 효소를 활성화시켜요. 아연은 뼈 형성세포인 조골세포를 자극해서 새로운 뼈를 만드는 속도를 높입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칼슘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오히려 혈관 벽에 쌓여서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통깨 하나로 칼슘과 흡수를 돕는 미네랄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통깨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에 3큰술만 드시면 됩니다. 아침에 한 큰술, 점심에 한 큰술, 저녁에 한 큰술. 첫 번째 방법, 통깨밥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밥 한 공기에 통깨 한 큰술 넣고 비벼 드세요. 들기름 한 작은술 추가하면 고소한 맛이 훨씬 좋아집니다. 나물 무칠 때도 통깨를 아끼지 마세요. 시금치 나물에 통깨 한 큰술, 콩나물 무침에도 한 큰술 넣어보세요. 두 번째 방법, 통깨죽입니다. 쌀 반 컵에 통깨 2큰술을 넣고 믹서에 갈아주세요. 물 넣고 약불에서 끓이면 고소한 통깨죽이 완성됩니다. 소금 한 꼬집만 넣으면 되니 간단하죠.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드시면 칼슘도 채우고 소화도 편해요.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통깨는 껍질째 먹어야 칼슘을 제대로 섭취할 수 있어요. 깐 참깨는 칼슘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칼슘이 대부분 껍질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통깨를 그냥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도 계세요. 이럴 땐 살짝 볶아서 드시거나 갈아서 드시면 소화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단, 너무 고온에서 오래 볶으면 영양소가 파괴되니 약불에서 고소한 향 날 때까지만 볶으세요. 통깨는 기름 성분이 많아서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무청, 시래기입니다. 무청은 무의 잎 부분을 말린 건데요. 많은 분들이 그냥 반찬 정도로만 생각하세요. 그런데 무청의 칼슘 함량이 정말 놀라워요. 무청 한 줌이면 우유 한 잔 정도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흡수율도 높아요. 무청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비타민 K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비타민 K는 칼슘이 뼈에 결합하는 것을 돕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K가 오스테오칼신이라는 뼈 단백질을 활성화시켜요. 오스테오칼신은 뼈의 석회화 과정에서 칼슘 이온을 붙잡아서 뼈 기질에 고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K가 오스테오칼신의 특정 아미노산을 카르복시화시켜야만 이 단백질이 칼슘을 결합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뀌어요. 그럼 비타민 K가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칼슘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뼈에 제대로 붙지 않고 혈액 속을 떠돌아다닙니다. 그러다가 혈관 벽에 쌓여서 혈관을 석회화시키고 딱딱하게 만들 수 있어요. 실제로 골다공증과 혈관 석회화가 동시에 나타나는 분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칼슘과 비타민 K를 함께 섭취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무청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좋아요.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무청을 꾸준히 드시면 배변 활동이 훨씬 편해집니다. 게다가 칼륨도 많이 들어있어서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관리에도 도움이 돼요. 그럼 무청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 무청 된장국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무청을 미지근한 물에 불려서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불린 무청을 먹기 좋게 잘라서 된장국에 넣고 끓이세요. 이때 된장은 끓는 물에 넣지 말고 마지막에 넣어야 유익균이 살아있습니다. 무청 된장국 한 그릇이면 칼슘, 비타민 K, 식이섬유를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요.
두 번째 방법, 무청 볶음입니다. 불린 무청을 물기 짜서 참기름에 볶아보세요. 다진 마늘 한 큰술 넣고 볶다가 국간장 통깨 한 큰술 넣으면 완성입니다. 여기에 통깨를 넉넉히 넣으면 칼슘이 2배로 강화되는 거예요. 무청과 통깨의 조합은 정말 환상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무청 시래기를 조리할 때 너무 짜지 않게 간을 맞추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면 칼슘이 체외로 배출되는데요. 그 메커니즘을 말씀드릴게요. 나트륨이 신장에서 재흡수될 때 칼슘도 함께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나트륨 섭취량이 2000mg 증가할 때마다 칼슘 40mg이 추가로 손실돼요. 짜게 드시는 습관이 있으면 하루에 100mg 이상의 칼슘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무청 요리할 때는 간을 평소보다 조금 싱겁게 하시고 대신 들깨가루나 들기름으로 고소한 맛을 더해보세요. 맛도 좋아지고 칼슘 보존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세 번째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서양 채소라서 칼슘과 관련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런데 브로콜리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양배추나 당근보다 훨씬 많은 양이죠. 더 중요한 건 흡수율이에요. 브로콜리의 칼슘 흡수율도 우유보다 높습니다. 브로콜리에도 비타민 K가 풍부해요. 그리고 비타민 C가 정말 풍부하다는 게 또 다른 장점입니다. 레몬보다 많아요. 비타민 C는 뼈의 구조를 이루는 콜라겐 합성에 필수적이에요. 뼈를 철근 콘크리트 건물에 비유하면 콜라겐은 철근이고 칼슘은 콘크리트입니다. 뼈 속에는 콜라겐이라는 단백질이 그물처럼 얽혀 있고 그 사이사이에 칼슘이 채워져서 단단해지는 거예요. 비타민C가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콜라겐 섬유가 제대로 형성되지 않아서 뼈의 유연성이 떨어져요. 그러면 칼슘을 아무리 채워도 뼈가 충격에 쉽게 부러집니다. 마치 철근 없는 콘크리트처럼 쉽게 부스러지는 거죠. 단백질이 부족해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요. 콜라겐의 재료 자체가 부족하니 뼈의 기본 틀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칼슘만큼이나 단백질과 비타민C가 중요해요. 그럼 브로콜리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 살짝 데쳐서 먹는 겁니다. 브로콜리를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끓는 물에 소금 한 꼬집 넣고 브로콜리를 넣어요. 색이 선명한 초록색으로 변할 때까지만 데치세요. 너무 오래 하면 비타민이 파괴됩니다. 찬물에 헹궈서 열기를 식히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방법, 브로콜리 들깨 무침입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데친 브로콜리에 들깨가루 2큰술, 다진 마늘 반 큰술, 국간장 1큰술, 통깨 1큰술 넣고 조물조물 무쳐보세요.
들기름 한 작은술 마지막에 둘러주면 완성입니다. 브로콜리의 칼슘, 들깨의 칼슘, 통깨의 칼슘까지 더해져서 한 접시에 칼슘이 가득해요. 고소한 맛도 일품입니다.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브로콜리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살짝 데쳐 먹는 게 좋습니다. 생 브로콜리에는 갑상선 기능을 방해하는 성분이 조금 있는데 데치면 이 성분이 줄어들어요. 게다가 데치면 부피가 줄어들어서 더 많은 양을 먹을 수 있습니다. 하루에 브로콜리 반 개 정도 꾸준히 드시면 칼슘, 비타민 K, 비타민 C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어요. 세 가지 음식을 모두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세 가지 모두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은 통깨만, 내일은 무청만, 이렇게 하나씩 천천히 익숙해지면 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하나만 골라 시작해보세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 방법으로 변화를 경험하신 분이 계세요. 저희 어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1년 전만 해도 허리가 자주 아파서 외출을 꺼리셨어요. 계단 오르기도 버거워서 중간에 꼭 쉬어야 했죠. 우유는 매일 2잔씩 드셨는데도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하지만 딱 일주일만 해보시자고 제가 부탁드렸어요. 첫 주엔 통깨밥만 드셨는데 2주차부터 허리가 덜 뻐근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신기하게 생각하셔서 무청 된장국도 추가하셨죠. 한 달 후엔 계단을 쉬지 않고 올라가실 수 있었어요. 석 달이 지나자 눈에 띄게 좋아지셨습니다. 허리 통증이 확 줄어들고 바깥 활동에 자신감이 붙으셨죠. 그래서 시장도 더 자주 다니고 산책도 매일 나가세요. 그러니 어떤 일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바로 선순환 구조가 생긴 겁니다. 더 자주 다니니 더 건강해지고 날이 갈수록 젊어지는 게 눈에 보였어요. 요즘은 친구들이랑 등산도 가세요. 저희 어머니를 바꾼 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흡수율 높은 칼슘을 제대로 챙겨 드신 겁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이 세 가지 음식만 먹는다고 끝이 아닙니다. 칼슘 흡수를 더 높이는 방법을 함께 알아야 효과가 배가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흡수가 안 되면 소용없잖아요. 이어서 칼슘 흡수를 극대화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비타민 D입니다. 가장 중요한 영양소예요. 비타민 D는 칼슘이 장에서 흡수될 때 꼭 필요합니다. 비타민 D가 없으면 칼슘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그냥 배설돼요. 비타민 D는 장세포의 핵 안으로 들어가서 칼슘 결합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자를 활성화시킵니다. 이 단백질이 만들어져야 칼슘이 장벽을 통과해서 혈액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이 단백질이 만들어지지 않아서 칼슘 흡수율이 10% 이하로 떨어집니다. 비타민 D는 햇볕만 쬐면 몸에서 만들어져요. 하루 15분 정도 팔다리를 햇볕에 노출하시면 됩니다. 아침 산책하면서 팔을 걷고 다니시면 충분해요. 햇볕을 쬐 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창문을 통한 햇볕은 비타민 D 생성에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유리가 자외선을 차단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창가에 앉아 계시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직접 야외로 나가셔야 합니다. 오전부터 오후 이른 시간대에 햇볕을 쬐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햇볕 쬐기 어려우신 분들은 음식으로 비타민 D를 보충하세요. 달걀 노른자, 고등어, 연어 같은 생선에 비타민 D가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고등어는 하루 필요한 비타민 D의 절반을 채울 수 있습니다. 둘째, 운동입니다. 운동을 하면 뼈에 자극이 가서 칼슘이 뼈에 더 잘 붙어요. 걷기나 계단 오르기 같은 체중 부하 운동이 특히 좋습니다. 체중 부하 운동이란 자신의 체중을 이용하는 운동이에요. 걷기, 계단 오르기, 조깅처럼 발이 땅에 닿는 운동이죠. 이런 운동을 하면 뼈에 적절한 압력이 가해집니다. 뼈에 압력이 가해지면 뼈세포가 이를 감지하고 더 강해져야겠다는 신호를 받아요. 그러면 조골세포가 활성화되어서 새로운 뼈를 만드는 속도가 빨라지고 칼슘을 더 많이 흡수합니다. 반대로 운동을 안 하면 뼈는 이 정도 강도면 충분하다고 판단해서 칼슘 흡수를 줄여요. 하루 30분씩만 걸으셔도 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계단 오르기도 정말 좋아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해 보세요. 처음에는 한 층만 계단으로 오르시고 익숙해지면 조금씩 늘려가세요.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시작하세요. 셋째, 마그네슘입니다. 아까 통깨에서 말씀드렸죠? 마그네슘은 뼈가 뼈에 침착되는 것을 도와줍니다. 견과류에도 마그네슘이 많아요. 아몬드, 호두, 잣 같은 견과류를 하루 한 줌 정도 드시면 마그네슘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 시금치, 콩에도 마그네슘이 풍부해요. 이렇게 통깨, 무청, 브로콜리로 칼슘을 채우고 비타민 D, 운동, 마그네슘으로 흡수를 높이면 뼈가 더 튼튼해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 달 실천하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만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천하면서 절대 피해야 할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실수, 칼슘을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는 겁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칼슘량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하루 3끼에 나눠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통깨밥, 점심에 무청 된장국, 저녁에 브로콜리 무침 이렇게 나눠서 드세요.
칼슘 영양제를 드신다면 아침, 저녁으로 나눠서 드시고 음식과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 실수, 짠 음식을 많이 먹는 겁니다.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면 칼슘이 체외로 배출됩니다. 국물 요리나 찌개를 드실 때 조심하세요. 국물은 적게 드시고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김치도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젓갈류도 줄이세요. 평소 입맛이 짜다 싶으면 간을 조금씩 줄여보세요. 처음엔 싱거워도 일주일만 지나면 적응됩니다. 세 번째 실수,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는 겁니다. 커피 속 카페인도 칼슘 배출을 촉진해요. 하루에 한두 잔까지는 괜찮지만 그 이상은 뼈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특히 블랙커피보다 우유를 넣은 라떼가 낫긴 하지만 그래도 하루 2잔 이내로 제한하세요. 커피 대신 보리차나 결명자차를 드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 실수, 칼슘 보충제를 과다 복용하는 겁니다. 칼슘을 너무 많이 먹으면 신장 결석이 생길 수 있고 혈관에 칼슘이 쌓일 수도 있어요. 제가 아는 분 중에 칼슘 영양제를 권장량의 3배로 드신 분이 계세요. 빨리 좋아지고 싶어서요. 한 달 후에 옆구리가 아파서 병원 가셨더니 신장에 작은 결석이 발견됐습니다. 과유불급입니다. 음식으로 충분히 섭취하고 계신다면 보충제는 줄이거나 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특별히 주의해야 할 분들이 있어요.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칼슘 섭취 전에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신장이 약하면 칼슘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서 체내에 쌓일 수 있습니다. 항응고제, 특히 와파린을 복용 중이신 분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영향을 주니까요. 무청이나 브로콜리처럼 비타민 K가 많은 음식을 드시기 전에 담당 선생님과 꼭 상의하세요. 만약 칼슘 보충 후 복통, 소화불량, 혈뇨, 심한 변비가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자, 그럼 이제 실천 계획을 짜볼까요? 월요일엔 통깨밥으로 시작해보세요. 수요일엔 무청 된장국을 추가해보세요. 금요일엔 햇볕 쬐기와 계단 오르기를 추가해보세요. 이렇게 하나씩 늘려가다 보면 어느새 습관이 됩니다. 매일 아침 스스로 점검해보세요. 첫째, 오늘 칼슘 음식을 드셨나요? 둘째, 오늘 햇볕을 쬐고 걸었나요? 셋째, 짠 음식과 커피를 줄였나요? 이 중에서 2가지 이상 실천했다면 통과합니다. 내일도 계속 실천하세요.
자, 정리해 볼게요. 첫째, 우유보다 흡수율이 높은 음식은 통깨, 무청, 브로콜리입니다. 통깨는 흡수율 40%, 무청과 브로콜리는 비타민 K가 풍부해서 칼슘이 뼈에 잘 붙습니다. 둘째, 칼슘 흡수를 돕는 건 비타민 D, 운동, 마그네슘입니다. 햇볕 쬐기, 걷기, 견과류 한 줌 드시면 됩니다. 셋째, 피해야 할 건 짠 음식, 커피, 한꺼번에 과다 섭취입니다. 나트륨과 카페인은 칼슘 배출을 촉진하니 줄이셔야 합니다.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하루 황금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은 통깨밥 한 공기에 달걀 프라이, 김 한 장입니다. 밥을 담고 통깨 한 큰술 뿌려요. 들기름 넣고 김 부셔서 같이 비벼요. 달걀 프라이는 비타민 D 공급원이에요. 점심은 현미밥에 무청된장국 한 그릇, 생선구이 한 토막입니다. 무청된장국에는 무청을 넉넉히 넣으세요. 생선은 고등어나 삼치가 좋습니다. 식후에 귤이나 키위 한 개 드시면 비타민C가 흡수율을 훨씬 올려줘요. 저녁은 가볍게 잡곡밥에 브로콜리 들깨 무침 두부조림입니다. 두부는 칼슘 강화 제품으로 고르세요. 여기에 요거트 한 개 드시면 완벽합니다. 간식으로 오전, 오후에 아몬드 10알씩 드세요. 칼슘과 마그네슘이 함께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10년 안에 골밀도가 크게 줄어드는 대신 1년 만에 올라간 분들처럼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와 속도는 다를 수 있으니 천천히 꾸준히 실천하시길 권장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부터 우리 함께 실천해요. 댓글로 다짐 한마디 남겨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내 뼈를 지킵니다. 여러분의 그 한 줄이 스스로에겐 매일 실천하는 힘이 되고 다른 분들에겐 용기가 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이 건강하게 걸을 수 있도록 꼭 필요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골밀도를 지키는 오늘, 자유롭게 걷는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하는 복의 여정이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